중독이라고 좀 느끼시는 것 같은데 남편분은 그런 말 들으시면 어떠세요? 본인도 좀 인지하고 계시지 않나요?
지금 줄인 거죠. 네, 원래 네, 초록색을 먹다가 초록색 뚜껑을 먹다가 그게 이제 막 세 병이 되고 막 이러니까
어, 오히려 줄인 거예요? 네. 네.
어.
그걸 그냥 차라리 예, 양을 줄이자.
독한 걸로.
독한 걸 먹을 거 아니고.
어.
그러면 그 매일 저 저 큰 거니까 오히려 병으로 따지면 매일 그냥 두세 병씩 드시고 계신 건데 이상을.
그쵸. 세 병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.
네, 더 드실 것 같은데. 음.
술을 많이 먹긴 하지만 그게 이제 중독까지는 아니지 않나. 네.
어.
그냥 남들보다 조금 더 잘 먹을 뿐이지.
어.
네.
음, 근데 손을 이렇게 떠는 모습이 영상에 나와가지고 저는 혹시 건강은 괜찮으신가 걱정이 되더라고요.
아, 그냥 건강에 딱히 문제되는 건. 네.
뭐 검진 같은 거를 해보셨어요?
건강검진은 네, 회사에서 이제 이 년에 한 번씩 네, 항상 받고 있습니다.
어.
그냥 체크는 계속 하고 괜찮으시고 건강은.
네.
괜찮으시대요?
좀 다행이죠.
네.
어, 아니 뭐 이렇게 술 좋아하고 저도 뭐 술 좋아하고 하지만은 사실 이제 아이 셋을 두고 있는 아빠고 그 상황에서도 지금 이렇게 똑같이 술을 계속 찾으시는 거는 조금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저희는 들는데 왜 이렇게 좀 계속 술을 찾으시게 되는 걸까요?
음.
안 먹으면 또 잠을 잘 못 자서 네.
아.
음,
다음날 지장이 더 크게 오니까 일하는데.
음,
아니면 자, 자는 그런 유도제 같이 그런 건 처방 안 받아보셨어요?
네, 약은 받아. 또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약을 먹고 자면은 또 못 일어날까 봐.
음, 음, 음,
음, 근데 너무 걱정된다.
맞아요. 지금 남편분 이야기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납득이 잘 되진 않는데.
근데 아이들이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 아까 좀 깜짝 놀란 게 아침 일곱 시에도 한 병을 다 드시는 거 보고.
음, 음.
근데 그럼 이제 애들이 가끔 아빠 술 그만 마셔 하면 이거 아빠 약이야 하면서 그냥 계속 먹는다든가.
어. 아니, 애도 셋인데.
주말 같은 때는 이제 남편분이 아주 아침부터 이제 술을 드시기 시작하면 나 혼자 어떡하라고 뭐 이런 생각도 드세요?
예전에는 정말 화가 났었는데 이제는 차라리 주말이라도 쉬어라라는 생각으로 두고서 스트레스 그냥 안 받게 두는 게 차라리 낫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서.
음. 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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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음. 잔소리도 했다, 싸워보기도 했다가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니까 그냥 두시는 이제 그런 말씀이신 거죠, 지금?
네, 그 이제 논리적으로 이제 자기가 맞다고 이제 딱 생각하니까 이제 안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.
네. 음.
얘기를 해봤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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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.
걱정됩니다.
네네.